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이게 옳은 겁니다. 목사님들이 다 이렇게 외치셔야 되는 거예요. 외치셔야 되는 거예요. 봐요. 저는 방송국들 사람 얼마 없는 데는 저렇게 나와, 그리고 이렇게 많은 데는 절대로 촬영 안 합니다. 언론이 편파예요. 저는 항상 뭐라 그러냐, 공정하게 하는 거예요. 공정하게. 공정하게. 저러고 있습니다. 그들. 자, 이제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밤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와.
촛불 집회. 나중에 삼십 분 지나서 가보니까 저렇게 많아졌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문제는 젊은 아이들이, 정말 대학생들이, 젊은 아이들이 그렇게 많아요. 제가 정말 눈물이, 가슴이 아파서 눈물이 나더라고. 눈물이 나더라고. 젊은 아이들. 어느 대학, 어느 여대 나와서 우리 삼백 명, 몇 명, 시국 성 명 했던 거 발표하는데 전부 다 젊은 대학생들. 이제 퇴근하고 이제 각 나온 수도권에 이제 퇴근하고 이제 막 삼십 분 만에 저렇게 확 차버리더라고. 젊은이들. 나는 정말 눈물 나더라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미래는. 그 제가 욕을 얻어먹은 게 아니라 죽어도 좋다. 우리는 순교 정신으로 우리 신앙을 지키고 한국교회를 지키고 우리 다음 세대를 지켜야 된다. 그래, 그래 우리 여러분 이 새벽에 잠 못 자고 왜 나오셨어요? 기도하러, 기도하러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 제목이 뭐예요? 내 새끼 잘 먹고 잘 살라고요? 나 잘 먹고 잘 살라고요? 나는 그렇지 않다 생각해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려고. 의를 구하려고. 그래서 봐요. 긴급상황, 극자 반란 세력들 용산 대통령실 막 침투하고 난리 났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러다 한 사람만 살상당하면 전태일 열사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이한열 같이 그렇지 않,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군인들이 계엄령 무슨 계엄군이 탄창도 안 가지고 가는 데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 총을 뺏으러 어떤 여자는 뺏으러 하더라고. 여러분 비상 계엄 시대는 여러분 총을 손, 손대는 순간에 사살해도 아무도 이를 제기할 수 없어요. 와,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진짜. 그러니까 국정 정상화 위한 조치 합법적 틀에서 행했다. 갑자기 갑자기 이게 확 바뀌는 거예요. 뉴스가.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 그런 이유가 있죠. 갑자기 그렇게 언론이 그렇게 몰아가더니만 갑자기 싹 분위기 바뀌는 거죠. 왜일까요? <laughs> 선관위의 중무장 투입 헌법기관 노렸다. 국회 의사당은 맛배기고 얼마 안 되고 진짜는 중앙선거인을 턴 거예요. 이게 딱 발표되니까 갑자기 언론이 분위기가 싹 바뀌어요. 선관위 진입은 부정선거 의혹 수사를 위해서다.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전, 그리고 스카이 데일리에서는 이건 굉장히 위험한 건데 이들이 목숨을 걸고 이뤄낸 겁니다. 캐거, 캐거. 단독, 단독. 전산 조작, 총선, 부정선거 증거 잡았다. 이거 딱 나오는 순간부터 갑자기 언론이 싹 바뀌는 거예요. 분위기가. 무섭죠? 국정원 작년 칠월 선관위 서버 포렌식 정부 차원에서 첫 확인. 국정원에서는 어? 부정선거라 딱 잡았어요. 그를 대통령에게 보고했는데 대통령이 그래서 검찰에 넘겨서 검찰도 있다고. 어떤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이게, 이게 실화예요, 실화, 팩트. 대통령이 얼른 지시를 해야 되는, 누가 그런 일을 한단 말인가? 이승만 대통령처럼 그렇지 않습니까? 반드시 여기에 여러분 국정원 여기 반드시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짚고 넘어가야 돼요. 그, 그 말 듣고 아니 정부 차원 포렌식 해보니까 부정선거가 나왔습니다. 즉각 발표, 국정원에서 보고했어요. 대통령실, 법원, 수색영장 거부해버렸어요. 거부 의뢰해서 그때 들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윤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도 부정선거 수사와 관련이 큰 뜻. 이렇게 딱 발표된 순간부터 분위기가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서 데일리 싹 부정선거에 대한 내용을 다 그때부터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부정선거, 윤석열 정부가 전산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가 실제로 존재했음을 확인한 것으로 발견. 이게 딱 발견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한국교 목사님들 이렇게 해도 이런 신문 증거가 나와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십니까? 진짜 나라 망해야 정신 차리겠습니까? 진, 정말로. 정말로. 확인됐는데 그 윤석열 정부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에 대한 포렌식 감시를 통해 전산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가 있었음을 확인한 사실이 처음으로 밝혀진 겁니다. 이번에 비상, 비상계엄을 통해서. 왜? 그것밖에 방법이 없거든. 왜 법원에서 절대로 영장을 안 내준단 말이에요. 그거 하다가 다 숨겨버려. 그래서 방법은 계엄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것도 국회에 탁 쏠리게 하고 탄찬도 없어. 국회의원들 마음껏 들어가라고. 그래서 얼마나 윤석열 대통령 아이고 바보 같은 짓 했네 다 욕했지 않습니까? 아니 진짜 목적은 중앙선거관리. 부정 그것만 들어가면 국회의원들 배지 다 내려놔야 되는데 바로 국회의원들 바로인데 끝난. 그러니까 무섭지. 그리고 탄핵 안 되지. 왜? 그걸 쥐고 있는데 칼자루를 탄핵 떠들기나 떠들게 떠들겠지. 어떻게 덤벼요? 물지도 못하고. 이거 안 되면 진짜 탄핵 되었겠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총선을 계기로 일파만파 확산한 전산 조작에 의한 당, 당락 바꿔치기 논란이 단지 의혹이 아닌 실제로 존재했음을 국가가 확인한 것은 헌정사상 이번이 처음이다. 오일 스카이데일리 단독 취재를 종합하면 국가정보원은 지난해 칠월 구월 합동보안점검 당시 중앙선관위 서버에 대한 일부 포렌식을 통해 일부 일부 전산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가 자행된 기록을 발견한 것으로 확인됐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에서 수사 기능이 대폭 축소된 국정원은 즉각 수사에 나서지, 나서지 못했고 이 보고, 이 보고를 받은 대통령실은 검찰의 사건을 즉시 이첩하지 않았다. 이거는 직무위반 아니라 이건 반드시 이거는 구속돼야 돼요. 익명의 소식통은 국정원의 대공수사 기능이 사실상 유명무실해서 유명무실하게 됐어요. 한 나라가 누가 그렇게 했어요? 누가? 대통령 보고를 통해 검찰의 수사를 맡기려고 했다며 다만 대통령실은 곧바로 검찰에 맡기지 않은 채 쥐고 있었던 것으로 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전부 다 구속시켜야 됩니다. 근데 반대로 삼백, 삼백, 삼백 넘는 분들, 사백 명 가까운 분들이 전부 다 깜빵 갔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 엘리트들이 다 깜빵 가버렸어요. 집어넣었습니다. 반대로. 그러나 문재인 정부에서 수사 기능이 대폭 축소된 국정원은 즉각 수사에 나서지 못했고 이 보고를 받은 대통령실은 검찰의 사건을 즉시 이첩하지 않았다. 익명의 소식 등 국정원의 대공수사 기능이 사실상 유명무실해져서 대통령 보고를 통해 검찰의 수사를 맡기로 했다며 다만 대통령실은 곧바로 검찰에 맡기지 않은 채 쥐고 있었던 것으로 안다. 이게 맞다면 검찰이 수사하기 위해서 법원으로부터 하도 내용이 대강 그런 내용입니다. 예, 영장, 법원이 영장을 안 주니까 그 말이죠. 다만 계엄 시에는 법원의 영장 발부 없이 압수수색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저는 비상계엄을 했구나라고 저는 인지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뒤 사 일, 사 일이죠. 그날 영, 열 시, 영, 영 시가 아니에요. 열 시 삼십 분에, 열 시 삼십 분, 발표는 열 시, 열 시 이십팔 분에 발표했어요. 이십팔 분 계엄. 딱 이 분 후에, 이 분 후에 열 시 삼십 분에 계엄군 약 백이십 명과 검찰, 경, 경찰 약 백 명이 경기 과천시에 있는 자리한 중앙선관위 과천청사에 진입했죠. 이보다 앞서서 특수요원 추정하는 인력이 열 명, 열 명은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뒤 이 분 만인 삼십삼 일 오후 열 시 삼십 분경에 중앙선관위에 먼저 기습 투입됐어요. 또한 중앙선관위, 중선관위 관악청사에도 계엄군이 약 오십여 명, 수원에도 어떻게 해요? 백삼십여 명, 경찰 백 명 진입하는 등 국회보다 선관위를 먼저 장악한 사실이 새롭게 파악됐다. 본지는 윤 정부가 지난해 부정선거를 확인한 결정적 첩보를 올여름 최초 입수했고 그걸 가지고 있었던 거죠. 지난, 지난달 cross checking을 서로 정확하게 해서 보니까 관련 정보가 사실임을, 무엇임을? 사실임을 최종적으로 확인했으나 정부 보폭에 맞추려고 내부 논의를 거쳐서 위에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을 만들려고 이것을. 그게 방법은 비상 계엄밖에 없었던 겁니다. 법원이, 법원이 그 잡, 안, 아예 영장을 안 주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대한민국 살려주시는 겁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딱 나타나서 목숨 걸고 항상 목숨 걸고 우리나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슈된 겁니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은 밥 먹고 행복하게 편안하게 살 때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운정 참정교회 저는 성도 여러분 정말 고맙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도 저를 어느 한 사람 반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다 도와 반대하십니까? 그죠? 너무 감사해요. 다른 교회 목사님들은 부러워서 어떤 목사님들이 부러워 죽겠다 그러더라고요. 살아야지 왜 죽어요? 이거 아무나 하니까 여러분들은 복받은 분들이시고 저도 복받은 목사입니다. 근데 저 욕하는 분들은 제가 뭘 한국교회에 대한민국에 무엇을 손해를 끼칩니까? 여러분 이게 만약에 틀리다면 저 혼자 욕 얻어먹으면 돼요? 맞다 한다면 나라가 망할 판인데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말을 하는 것이 정상인 거예요. 목사, 적어도 목사님들은. 제가 욕 들을 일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비에스 단독 선관위 계엄군 이백구십칠 명 부정선거 의혹 수사 목적. 그러면서 에스비에스도 막 그게 <laughs> 방송이 앞다퉈 가지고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속보하면서 이백구십칠 명 무장 군병력 계엄 선포 육 분 만에 선관위 털었다. 성동격서 여기 국회 치면서 진짜는 여기 치는 성동격서. 거대한 박스의 정체는 민주당 멘붕이었다. 의총이 퇴장하더니 한동훈은 갑자기 말 바뀌어. 탄핵 반대 꼬리 내렸다. 저쪽 편 들고 하다가 갑자기 꼬리 내리고 이런 일이 확 벌어지죠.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우리 국민들이 모르는 커넥션이 있었다. 나는 그냥 합리적인 추론을 합니다. 합리적인. 합리적인. 누가 했느냐? 아, 이 사람은 길이 길이 역사에 남을 겁니다. 이런 국방부 장관. 선관위 계엄군 이백구십칠 명 부정선거 의혹 수사 목적이었다. 이번 비상계엄은 이 사람이 얘기한 국회 국방, 국방부 장관이. 정말 참 이 사람은 목숨을 걸어야, 걸어야, 걸어야 되겠죠. 국회 작전 한 시간 전 선관위 점검 작전에 돌입했다. 그래서 선관위 부정선거 의혹 관련 수사의 필요성을 판단하기 위해서 그래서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자기의 목숨을 건 겁니다. 이 사람 목숨을 건 거죠. 물론 대통령도 마찬가지. 여러분 계엄사령관도 몰랐어요. 계엄사령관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이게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계엄사령관도 모르겠다는 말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자기 목숨 걸고 누군가는 이렇게 목숨 걸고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우리 사랑하는 나라가 지속된 거예요. 자, 일반 사람들 저렇게 하는데 목사 주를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고 순교 정신으로 목사 안수 받은 우리 목사님들은 뭐 하냐고요? 진짜로 뭐 하십니까? 일반 사람, 여러분 일일구 대원들 그리고 소방대원들 저런 군인들도 목숨을 걸고 저렇게 나라를 지키겠다고 하는데 우리 목사님들은 뭐냐고요 도대체. 나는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저는 솔직한 얘기로. 나는 후배 목사로서 난 정말 우리 선배님들 부끄럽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님들, 난 당신들이 부끄럽습니다. 정말 정치하는 한교연, 한교총, 한기, 한교연, 한교연, 한기총? 한기총 요즘 좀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렇게 정치하는 목사님, 한교회 대표라고 했던 목사님들, 나는 당신들이 부끄럽습니다. 이럴 때 같이 성명서 발표하고 한국교회가 나서줘야지. 그래 역사의 길이 길이 남지. 이들도 목숨 걸고 지금 나라 지키려고 하는데 목사님들이요. 우리는. 우리는 목숨을 걸고 언제 이사 갈 걸 준비하고 하는 게 목사 아닌가요? 나는 목사라서 그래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다. 난, 난 잘했다 생각합니다, 솔직히. 일반 유튜브 사십 총선 등 부정선거 의혹 제기 유튜브, 그러니까 유튜브를 잡으려고 얼마나 그랬습니까? 여론조사, 심리적 증거, 지지율 조사 등 조사하고, 그러니까 이재명이 뭐라 그래요? 외신에다가 윤석열이 탄핵될 것이다. 모레나 한 달 뒤 분명히 탄핵될 것이다. 탄핵 안 됩니다. 두고 보십시오. 네, 이게 이제 포렌식 되잖아요. 증거가 이미 가지고 있어요.
하기야 이걸 발표해도 국민들 어리석어서 믿지도 않고 국회 가가지고 이제는 검찰 가, 법원 가다 싸우고 난리 나겠지. 그리고 이, 이 사람 뭐라 그래요? 내란이 일어날 것 같다고. 그 사람이 툭 던지는 거야. 내란. 여러분 나는 지금 기도, 기도하세요. 오늘 새벽에 주여 이 땅에 내란이 일어나지 않게 주시옵소서. 자기가 이재명이가 얘기했다. 영상을 내가 찾아 있는데 내일 보여드릴게요. 내일이 아니고 내일 토요일 보여드릴게요. 주일날에. 내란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지가 얘기했어요. 이재명이가. 무슨 정치인이 그냥 툭 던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내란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영상이. 보여드릴게요. 증거를. 그래서 이렇게 대한문에 정말 고생하신 분, 나 눈물 나, 가면 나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아파. 한번 틀어주실까요? 대한문에서 고생하신 저렇게 많은 나라를 사랑하는 자유진영의 소리 좀 줄여주시고, 수많은 저렇게 자유진영의 저분들이 저렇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우리는 따뜻한 방에 주무시고, 우리는 우리 일한다고 바쁘시잖아요. 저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저렇게 나 날마다 날마다. 그래서 우리, 우리 고구마 다시 구워야 될 것 같아. 근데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주일 내내 구워도 안 될 것 같아. 고구마 구워 가야 될 것 같아. 예, 제가 오늘 무슨 목사가 새벽 예배 때 성경을 안 하고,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상 무엇을 얘기합니까? 시간이 더 많이 갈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느헤미야 심정. 우리 따라합시다. 느헤미야 심정. 느헤미야의 심장. 따라하시라고요. 느헤미야의 심장. 느헤미야의 마음. 저는 하나님께서 때마침 새벽 예배를 느헤미야를 보게 하셨어요. 난 느헤미야의 심정, 내 마음이, 내 마음, 내 마음이. 느헤미야 돼. 그런데 느헤미야가 뭘 잘못해요? 그런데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그래요. 왜죠? 자기들 이권 때문에. 이 싸움의 모든 게 뭐냐? 결국 돈이요. 돈 뭐죠? 명예. 그 이권 때문에 서로 죽이고 죽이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욕심. 그게 마귀 역사예요. 마귀. 결국은 결국은 마귀 역사. 일반 우리 국민들은 근데 관심도 없어. 그냥 내 처자식, 내 가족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 국민들을 이용해 국민의 대표라고 하면서 그렇게 저짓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 국민의 세금으로. 저는 거기에 반대합니다. 성도들의 피 같은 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목사님들, 이때는요, 그 성도들의 피값이 그 귀한 그 귀한 헌금을 쓰면서 하는 우리 목사님들, 하나님의 종들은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법대로 목회를 하셔야 되고 성도들이 살 수 있도록, 나라가 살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잘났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지금은 너무 위험하니까 욕을 하든지 말든지 지금 그런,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은. 진짜 지금 정, 세상이 뒤집어지냐 안 뒤집어지냐, 계엄이 선포됐다니까요. 계엄이 사십사 년 만에. 그렇지 않습니까? 아직도 정신 못 차리면 그 사람은 진짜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저는, 저는 다른 사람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 목사님들. 특히 대형교회 목사님들. 이럴 때 대형교회 목사님 한두 명은 딱 나타나 들면 어, 이때다 하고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고 성도들이 한국교회가 살아나겠습니까? 살아나겠냐 말이에요. 더블유이에이나 그런 걸 하려고 사람들 훅 모아가지고 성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참 이런 사람이죠. 이런 성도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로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이런 사람이 정치해야지. 하나냐는 위인이 뭐요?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에서 뛰어난 자라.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하고 이런 사람이 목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충성심이 강한 사람. 내가 저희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왜죠? 적들이 계속 공격해오니까 아직도 아직도 빗장을 걸어 잠그고 또 예루살렘 거민으로 각각 반차를 따라 파수하되 지키되, 따라합시다. 지키되 파수하되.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이 우리 나라, 우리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제가 왜 코로나 때 이렇게 싸우냐, 여러분들의 영혼을 지키려고 그런 거예요. 우리 성도들 영혼을 예배를 안 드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한국교회가 예배를 멈추면 안 되잖아요. 그 불법에 머리 숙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싸웠던 겁니다. 그랬더니 얘가 욕을 얼마나 많이 얻어먹었어요. 지금도 모르고 막 제 욕을 가면 이 지역 주민들이 욕을 그렇게 많이 해댈게요. 제 사진 퍽 올려가지고 여러분 수십만 명이 보고 이걸 이 주민들이 파수하되 따라서 지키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내게 향토 예비가 맞은편, 내 집과 맞은편 가까이에 가까이에. 작게는 우리 운정, 운정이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집안, 우리 이 지역을 지키셔야 됩니다. 한국교회 곡곡 한국교회 한국교회 지키. 그러면 그걸 보고 향토 예배고 향토 예배 지키라 하였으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성은 광대하고 거민은 희소하여 가옥을 오히려 건축하지 못하. 아직 이제 예루살렘 성벽만 쌓지 아직 자기들 집들은 아직 준비도 안 된 거예요, 제대로. 그래서 예루살렘이 나라가 다시 건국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 가옥만 생각할 때가 아닌 거예요. 내 교회만 생각할 게 아닌 거예요. 우리 운정 참정교회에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는 제가 목회에 전념을 하고 우리 성도 우리 교회도 부흥하게 해야 되는데 그 유튜브를 하면 안 돼요. 우리 교회 맞춰서 그 교회를 계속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 예배 때마다 하다 보니 우리 운정 참정교회는 성도들 여러분 너무 불쌍한 성도들 그렇게 본다면 개인적으로 영적으로 메시지 영적으로 갈급하지 않도록 생명의 말씀 예수님에 대해서 또 진하게 참 그래서 할 수 없이 크리스마스 여러분 따로 공부시키고 따로 그렇게 하는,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그 길밖에 없어서 따로 성경 공부 숙제 검사 다 하고 따로 예수 따로 복음을 가지라 이것이. 지금 예배 시간에는 나라 살려 일단 급하니까 그 여러분들 많이 불쌍하고 우리 교회 참 내 마음이 아파요. 솔직한 얘기로. 우리는 목회가 우리는 진짜 우리는 진짜 정신없어. 여러분들 불쌍해요. 어떻게 보면 젖을 잘 먹여야 되는데 그러나 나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친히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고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기도응답을 주시고 사명도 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또 우리 유튜브 성도 여러분들도 동일하시, 동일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설령 책임을 못 지고 우리가 죽는다 하더라도 그렇다 한다면 더 큰 영광이 하늘의 영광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기, 나라가 정말로 위기일 때마다 모든 국민은 다 어리석게 그 분위기, 문화, 언론에 휩쓸려 가지만 그 중에 정말로 하나님이 세운 너무나 너무나 소수를 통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승만이라는 걸출한 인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가 공산주의와 싸워서 세워졌고, 또 박정희라는 인물을 통해서 경제대국이 기초가 이루어졌고, 전두환이라는 인물 때문에 지금도 삼 년 전에 죽어도 그 관을 묻지도 못하고 자기 땅 자기가 돈 주고 사도 묻지도 못하는 이렇게 어려움 당하면서도 나라를 지켰던, 아웅산 테러를 당하면서도 나라를 지켰던 인물들 때문에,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그를 축복합니다. 그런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까지 막판 뒤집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수사권 두 가지 길밖에 없는데, 부정선거, 수사, 그리고 사법 이재명 리스크밖에 없는데, 하나님 겁없이 하나님 목숨 걸고 시작한 김용현 국방장관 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나라 내 조국 사랑하는 자유민주주의 우리 대한민국 우리의 후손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신앙이, 신앙을 지키려면 나라가 없이 어떻게 신앙이 지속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눈물 뿌려 기도하는 기도의 사명 가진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미처 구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하나님이 모두 다 신음소리까지 생각까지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한 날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